안녕하세요. 아까 인, 아이고. 아까 촬영 갑자기 영상이 끊겨서 다시 찍고 있는데, 제가 오늘 아까는 아까도 영상을 한 개 찍었는데 이번에는 제가 미니미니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거기서 원래 이만 원인데 이만 원인데 할인을 제가 받았어요. 할인을 받아서 만 팔천백 원에 샀습니다. 뭘 할인받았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자, 제가 미니미니 갈 때마다 산 펜, 바로 이 펜입니다. 검정색이고 영 점 이팔입니다. 제가 지금 이게 두 개가 있어요. 근데 한 개는 이렇게 이만큼 남아있어요. 이게 누가 쓰던 거밖에 없어서 새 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만큼씩밖에 없는데 한 개는 진짜 이만큼 남았고 한 개는 한 이 정도 남았어요. 얘네처럼. 그래가지고 제가 두 개를 더 샀습니다. 자, 그 다음 제가 진짜 제가 한, 어, 제가 반지나 귀걸이가 진짜 많아요. 근데 반, 이제 귀걸이가 너무 많아서 앞으로 더 살 거니까 반지를 여기다가 보관을 할 거예요. 짜잔, 두 개. 그리고 목걸이도 제가 중학교 가서 가면은 빼야 되기 때문에 제가 지금 목걸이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목걸이도 여기 같이 보관을 하려고요. 짜잔, 귀엽지 않나요? 사실 파란 색깔 배경에 오리가 있었는데 얘가 너무 귀여워서 이렇게 샀어요. 살짝 안 맞는 것 같긴 한데 귀여워서 샀습니다. 다음, 짜잔. 제가 이런 수첩이 이제 없어요. 초오 때 제가 수첩이 진짜 많았는데 다 썼어요. 얘는 제가 음, 뭘 적을까 생각을 해놓았어요. 그래서 샀습니다. 너무 귀엽지 않나요? 요구르트가 핑크 색깔 배경도 있었는데 얘가 제일 귀여운 것 같아서 얘를 샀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빠밤 편지지, 편지지가 진짜 많습니다. 얘가 아, 잠깐만요. 이거 가격을 알려드려야지. 얘는 펜 하나에 제가 이천 원으로 알고 있어요. 잠깐만요. 네. 걔는 어? 뭐야?
얘가 사백 원 할인을 하네요? 사백 원 할인을 해서 두 개에 삼천육백 원 할인을 하고 있어서 사백 원. 얘는 사백 원 할인을 해가지고 두 개에 삼천육백 원이네요. 아니다. 한 개에 이백 원 할인을 하나 보다. 그래가지고 두 개에 삼천육백 원이에요. 원래는 한 개에 이천 원이거든요. 근데 싸면 좋죠 뭐. 싸면 좋죠. 뭐, 저 기억이 안 나네요. 싸졌으니까 좋은 거예요. 그 다음에 얘네가 이천오백 원이에요. 한 개에 이천오백 원에서 두 개에 오천 원인데 원래 얘네가 얼마일까요? 한 개에 네, 그 정도 했는데 이백오십 원 할인. 두 개 다. 이거 이천오백 원인데 이백오십 원 할인. 오예! 안 돼! 오예! 그 다음에 이 수첩은 원래 천 원이었어요. 네, 제가 천 원으로 알고 있는데 천 원인데 백 원 할인했습니다. 백 원. 구백 원을 샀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통 전부 다 계산을 하고 이렇게 돈을 내거든요. 제가 살 때보다 어 육백 원, 또 사백 원 넣으면 어 천 원 이렇게 막 전부 다 계산을 하는데 어쩐지 금액이 좀 다르더라고요. 너무 싸게 나와서 순간 당황했었습니다. 내가 분명히 계산했을 때는 이만 원이었는데 갑자기 만 팔천백 원이래요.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편지지도 샀습니다. 와, 얘는 한 개밖에 없어서 샀고요. 얘는 두 개밖에 없어서 샀어요. 얘는 다섯 개인가? 여섯, 다섯 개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세 개를 사봤습니다. 얘네는, 얘네는, 얘네, 얘네, 이 다섯 개는 한 개에 천삼백 원입니다. 천삼백 원인데, 삼, 얘네 이 세 개는 삼백구십 원 할인, 얘네는 이천육백 원 할인, 얘는, 얘는 얼마지? 얘는 이천오백 원인데 얘도 이백오십 원을 할인을 했네요. 네. 여러분, 근데 제가 진짜 이런 카드 모으는 걸 좋아해요. 이미 카드를 많이 쓰기는 했는데 제가 엽서도 제가 모아, 모아놓은 게 있어서 잠깐만요. 네, 지금 옆에 액괴 덕후님이 계세요. 심심하신가봐요. 여기 엽서책 이거 자기가 직접 이렇게 색칠해가지고 그 다음에 손 그린 엽, 엽서북도 있어요. 제가 그 정도로 와 이렇게 되게 아이디어가 좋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네, 이것도 있고 편지들, 편지 뭉치입니다. 엄청 많죠? 그리고 제가 못 꺼내는 게 있는데 지금 빠밤 이렇게 또 있습니다. 잠깐만요. 이거 정리 좀 하겠습니다. 짜잔.
편지 모으는 게 취미라서 이미 많은 편, 제가 편지 쓰는 것도 되게 좋아해요. 손편지 쓰는 거를. 그래서 많이 썼어요. 왜냐면 중학교 가서 누구, 어, 친구 생일 때 생일 편지를 써주기 위해서 제가 편지지를 샀습니다. 얘는 보니까 괜히 꺼냈네요. 꺼내지 말걸. 괜히 꺼냈습니다. 오, 너무 귀여워. 보이십니까? 와, 너무 귀여워. 진짜 대박 귀여운데? 얘네? 미쳤다. 와, 너무 귀여워. 자, 여기 뒤에 이렇게 편지. 와, 너무 귀여워요. 이거는 제가 다음에 제 친구 생일이 되면 제가 한번 그때 영상을 또 찍어볼게요. 자, 얘네도 개봉을 해볼까요? 얘네 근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자, 너무 귀여워. Happy birthday. 아, 근데 잔인하게 누가 봐도 이렇게 머리가 좀 따져 있습니다. 어, 뭐, 안, 안 잔인하네. 근데 이렇게 보면 머리가 이렇게 둥둥 떠다녀. 어. 네, 저는 원래 엄청 길게 쓰는 걸 좋아하는데 얘는 짧게 짧게만 쓸 수 있네요. 다행이다. 처음 본 친구한테 막, 막 이상한 막 별의 별말을 다 하면 안 되거든요. 다행이다. 자, 그 다음 얘네. 어, 얘네 너무 귀여워. 근데 입체라서. 입체입니다, 여러분. 입체. 아, 편지 봉투 왜 이렇게 귀여워? 얘네? 오, 얘가 더 길게 쓸 수 있네요. 근데 왜 가격은 똑같을까? 네, 방금 에케도크님 손이었습니다. 제가 지금 얼굴이 나오면 악플이 달릴까봐 얼굴 안, 지금 얼굴 안 나오게 영상 찍는 것도 있긴 한데, 방금 샤워를 해서
응, 근데 저번에 어차피 얼굴 얼굴에서 어차피.
뭐 얼굴은 했는데 악플